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네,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믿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만나게 되는 많은 종교인들과 대화를 해보면 그들은 그들의 신이 어떤 존재인지 이전에 그 신을 믿으면 무조건 잘 살게 될 것을 막연하게 기대하고 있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그리고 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되는 걸까요? 종교인과 같이 맹목적인 믿음은 올바른 응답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정확히 알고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이때 비로소 참된 응답이 시작되게 됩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예수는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멸망 중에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들을 구원해줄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렇기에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의 이름의 또 다른 뜻은 임마누엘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뜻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할 때 우리에게 엄청난 힘과 소망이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에 하나님만이 인간을 멸망에서 건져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에게 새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뜻하는 임마누엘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만이 모든 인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 떠나 사단에게 붙잡혀 있는 인간을 구원하려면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사단까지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를 이길 존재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사단의 권세를 이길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또한 인간의 힘으로는 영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영이신 하나님께서 사람과 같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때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죄가 없는 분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 모든 인류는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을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죄 없는 예수님께서 죄인, 죄 없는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렇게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사단의 모든 권세를 멸하고 인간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사단을 이길 권세를 가진 분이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되 죄 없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고 범죄한 인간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하나님이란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종교도 이와 같이 인간의 죄를 해결한 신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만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단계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알게 되는 단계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셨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단계가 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듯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구주로 모시는 영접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초청하는 영접 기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제는 예수님을 우리 생활의 중심으로 모시는 단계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알게 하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듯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함께 하심을 누리게 됩니다. 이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완전히 해방받게 됩니다. 여기서 나아가 우리에게 천국이 보장되었음을 믿는 믿음 가운데 소망이 넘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우리 생활의 중심으로 모실 때 누리게 되는 축복입니다. 이렇게 우리 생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누리게 되면 이제는 우리 입술을 통하여 예수님을 시인하게 됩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앞에도 이래서 내가 예수님 아니면 안 되는구나 하고 인정하게 되고 날마다 예수님 앞으로 더욱 나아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만남 속에도 모든 사람들이 겪고 있는 만가지 문제 가운데 유일한 해답은 예수님 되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래서 내 안에 예수님을 시인하고 이것을 입술로 고백하다 보면 이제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단계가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약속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시고 우리 삶에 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증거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통하여 나누었듯이 하나님 자녀가 받을 절대 응답은 세계복음화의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는 문제로 보이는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또한 인간관계 속 모든 갈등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갱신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삶이 무너질 것 같은 위기는 온 세상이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증거를 나타내는 기회로 변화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또한 어떤 능력과 권세를 가진 이름인지 알았다면 이제 우리는 기도로 이 축복을 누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이름을 제대로 알고 부를 때 우리 안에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게 됩니다. 또한 사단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 담긴 이 이름의 비밀을 알고 누리는 기도는 넘치는 믿음과 확신으로 현장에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진을 무너뜨리는 능력으로 역사하게 됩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를 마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의 의미와 능력과 권세를 묵상하면서 힘있는 기도로 내가 살고 주변이 살고 교회와 후대를 살리는 증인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얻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예수 이름의 의미와 그 안에 담긴 능력과 권세를 깊이 묵상하고 체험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을 제대로 알고 기도하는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사 우리의 인생이 한 예수님을 시인하고 이 땅에 예수님을 나타내는 증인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